더 이상 죽이지 마라. 너희 칼 쥐고 총 가진 자들. 싸늘한 주검 위에 찍힌 독재의 흔적이 검붉은 피로 썩은 살로 외치는구나. 더 이상 욕되이 마라. 너희 권력 쥐고 돈 가진 자들. 법치의 이름으로 정적과 반대자들을 몰아붙이고 공정과 상식이란 허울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거짓 역사를 꾸며대며 압제의 칼바람이 되어 불어도 민초들은 들불처럼 일어나 외치고 있다. 더 이상 죽이지 마라. 너희도 모두 죽으리라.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을 겪으면서 불렀던 이 노래가, 외쳤던 이 함성이 지금 다시 불리어진들 외쳐진들 하나도 어색할 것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더 이상 감사함으로 기도를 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어디까지 무너져야 비로소 다시 세우시렵니까? 바빌론 강가에서 시온성을 그리워하며 넋두리하던 히브리 노예들을 <clears throat> 외면치 않으셨던 주님께서 우리 한민족에게도 그런 미래를 마련해 두셨는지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은 심정입니다. 나라 곳곳이 그야말로 엉망진창입니다. 아이엠에프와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파동까지 훌륭하게 이겨낸 우리의 민족적 저력이 검찰 독재 정권으로 교체된 지 불과 이 년 만에 전 분야에서 퇴행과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 미국과 일본에 종속된 외교 정책을 펴는 바람에 덩달아 경제까지 하위 개념으로 편입되었고, 탈중국은 물론 우크라이나 정제, 전쟁 지원으로 인한 러시아 배척, 그리고 대북 강경책으로 이어져 안보까지 위태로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위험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와중에 대기업 재벌들에게는 천문학적 금액의 세금을 감면해주고 서민들에게는 반대로 가혹한 가렴주구식의 조세 불평등을 저질러서 서민들의 생활 기반 전체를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환율을 방어하라고 만든 준비금인 외평채기금을 끌어다가 용산 대통령실 이전이다, 엑스포 유치다, 순방외교다 하면서 펑펑 써대서 환율 방어는커녕 환율이 지금 천사백 원대를 넘어서서 나라가 통째로 거덜날 판입니다. 이런 상황에 조금이라도 반대 목소리가 나오면 입틀막, 귀틀막, 눈틀막은 물론 마음의 소리까지 통제하려는 여론 조작으로 심틀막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런 학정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견디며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무자비하고 무도한 이 정권의 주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권력자들을 권좌에서 내치시고 부자들을 빈손되게 하셨으며 주린 이를 배부르게 하시고 낮은 이를 높이셨던 그 혁명의 정신을 오늘 지금 저에게도 내려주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나서 진정으로 주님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성령 강림 첫 주를 맞아 성령께서 바람처럼 우리에게 불어오셔서 이 자리를 들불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오늘의 예배를 준비하며 곳곳에 교회에서 열심으로 봉사하는 손길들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목사님의 메시지가 저희들에게 희망으로 다가오도록 관여하소서. 여러 형편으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형제와 자매들께도 같은 은혜를 내리시고 특별히 중보기도가 필요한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몸과 마음의 병으로 고생하는 교우들을 헤아려 더욱 따뜻한 은총을 내려주소서. 주여, 당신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겠사오나 부디 저희의 몸과 마음에서 떠나지 마옵소서. 저희가 스스로 존재하지 못하나이다. 이 모든, 이 모든 간구와 고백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